안녕하세요, 일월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 자, 오늘은 요즘에 상담을 하다 보니까 유독 이제 애들이 불안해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이제 꽤 계세요. 근데 지금 오후에 지금 영상을 찍는데 오전에 상담했던 내용 중에 이제 그런 비슷한 분들이 많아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애가 4살밖에 안 됐어.
아주 어린데요? 어.
애가 4살밖에 안 됐는데 애가 가만히 뭐 장난감 갖고 놀다가도 갑자기 이렇게 허공을 쳐다보면서 막 울면서 쫓아온대.
음,
그리고 밥을 먹다가도 이렇게 깜짝깜짝 놀라거나. 근데 이제 이런 걸 보고 우리가 귀문이 열렸다고 표현을 하거든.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뭔가를 느끼는 거야, 애가. 그러니까 깜짝깜짝 놀래고 가만히 있다가 장난감 갖고 놀다가 이렇게 쳐다보고 막 뭐라고 뭐라고 하고 얼마나 놀래.
음, 헉, 무섭다. 예.
근데 우리도 이렇게 점사를 보면 우리도 사람인지라 특히 이렇게 어린 애기들이 이러면 정말 말하기가 곤란해.
그쵸.
이런 애들 놓고 막 뭐라고 어떻게 얘기를 하겠어.
예.
근데 그 위로 이제 거슬러 가보면 집안에 이렇게 하시던 분이 계셨다든지, 또 많이 빌던 할머니가 계시다든지, 또 주상에 이제 원많고 한많게 가신 조상들이 많았다든지, 그런 내력들이 내려오는 거야, 집안에.
네네네.
뭐 이게 내가 와이프 쪽이 됐던 남편 쪽이 됐던 이런 기운들이 이제 그분들 오전에 상담했던 분들도 이제 위로 가면 할머니가 이제 이런 걸 모셨던 분이야.
음,
근데 여자분이 엄마가 전화를 주셨는데, 엄마는 본인 직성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혼자는 정말 사막에 던져놔도 살아. 그러니까 이런 기운을 난 안 그런지 모르겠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다고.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서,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얼른 얼른 해결을 해줘야 돼. 우리가 이런 거를 이제 집안에 특히나 이런 기운들이 있으면 그러니까 신당에다 어디 이름을 좀 팔아서 올려준다든지, 그리고 귀문이 이제 귀신들의 안 좋은 기운에서 애를 보호를 해주는 거야, 말하자면.
음,
그래서 더 이상 애 그런 거 겪지 않게끔. 근데 이 사례뿐 아니고 지금 뭐 초등학교 다녀요, 중학교 다녀요. 이제 애가 공부를 잘했어. 학교 생활도 잘하고. 근데 갑자기 뭐 중학교 들어가더니, 학교 6학년 올라가더니, 뭐 고등학교 들어가더니 갑자기 애가 이상해지는 거야. 말도 안 듣고 자꾸 덤비고. 물론 사춘기라는 게 있어. 우리가 이제 성장하는 과정에 그걸 겪어야 어른이 되잖아. 근데 그 과정에서 잠시 잠깐 애들이 흐트러지는 거하고 이런 기운에서 뭔 영향을 받아가지고 애들이 삐뚤어지는 거하고는 달라요. 근데 내 아이가 갑자기 왜 말 잘 듣고 하던 애가 뭐 이제 그런 좀 다르다 이러면, 물론 막 심각하게 이거 뭐 애들마다 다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야.
네. 음,
근데 부모들이 생각했을 때 봤을 때 좀 뭔가 다르다 이럴 때는 좀 상의를 좀 해보시면 어떨까 하고. 너무 안타까운 일들이 많아.
음.
상담을 하다 보면 이제 그런 거를 이제 가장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날이 우리가 칠석이잖아.
아, 나는.
칠석이 이제 가까워 오기 때문에 그런 걸 바로 해결을 볼 수가 있거든.
음.
더군다나 안 좋은 기운이 들어와서 뭐 귀문이 열려서 뭐 다른 영적인 기운을 타서 조상의 기운을 타서 이런 거는 빨리 해결을 할 수가 있어.
음.
그래서 그럴 때 이제 명다리를 걸어가지고, 우리가 말이 명다리지 그 하늘에 닿도록 길을 놔주는 거야.
네네네.
좋은 길로만 가게끔. 그래서 그런 거는 빨리 좀 상의를 좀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서.
특히나 자손 문제니까 어떻게 좀,
그리고 크는 애기들이 많이 안 겪고 자랐으면 좋겠거든.
음. 그게 또 방치하고 좀 오래되면은 더 안 좋아지는 거잖아요.
그 뭐든지 우리가 쌓이면 해결을 하기가 힘들어. 근데 이런 거는 좀 상의를 해보면 어떨까 해.
그쵸?
좀 불안하다. 뭔가가 이게 조금 그런 촉들이 있어, 누구나 다. 좀 그러면 상의를 하셔가지고 좀 보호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네네네. 병도 빨리 발견하고 빨리 치료하는 게 중요한 것처럼 어떤 그런 자손의 문제가 있는 것도 빨리 발견해서 빨리 치료하는 게 중요하잖아요.
그럼,
네, 그래서
나는 지금 나이는 있지만 자손을 안 낳고 사는 사람이에요. 자식이 없기 때문에. 근데 애들 그런 거 보면 막 너무 안타까워. 막 같이 자꾸 이렇게 좀, 풀어갈 수 있는데 이거를 그냥, 자꾸 그냥 이렇게, 물론 이거를 한다고 해서 다 풀린다는 보장은 없어. 근데 방치를 하는 것보다 어떤 노력이라도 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안타까운 마음에서 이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.
그럼요. 네, 그러게요.
어.
선생님 오늘 말투나 표정만 봐도 얼마나 이게 좀 <laughs> 안타까워 하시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.
응, 응. <laughs> 어, 어, 어.
네, 그래서 영상 혹시나 이게 내 애기, 우리 집 애기인가 싶으신 분들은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, 괜찮을 것 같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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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상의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같이 풀어가면 낫잖아. 어, 어, 어.
같이 풀어가는 거, 예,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